한아 제품 운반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사륜구동 덤프리프트 가능합니다. 판매지역, 충북 괴산군. 판매자, 수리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샵 적재함 사이즈 이천백육십 분의 천이백 샵 엔진, 콜라엔진 이십사 마력. 경정비 완료하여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수리후 센터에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칠백만 원, 배송 별도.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오공육 오이칠이. 한아 제품 운반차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